안녕하세요. 뉴스반장입니다.
사법부의 조종을 울린 날이구나.
음,
네, 사법 치욕의 날로 기록이 될 것이다.
음, 네,
또 성공한 쿠데타는 처벌할 수 없다라고
음, 네, 음,
예전에 정치 검찰이 얘기를 했는데 이 정치 검찰에 대해서 사법부마저 나서서 성공한 쿠데타는 징계를 할 수가 없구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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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징계조차도 할 수가 없구나.
아, 음, 네, 네,
네, 얼마나 부끄럽습니까? 네,
쿠데타를 저지르고 성공한 대통령, 그 대통령에 대한 이 행정심판의 2심은 아, 그걸 처벌하지 못하는구나, 이걸 절감하셨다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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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징계조차. 네, 네, 네.
징계조차도. 음, 네,
직무상 공정성을 해치고 또 그 자체가 그 피해자 코스프레를 했지 않습니까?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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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네,
정권의 탄압을 받는다. 그러니까 정서상 또 법리상 다 깨질 수밖에 없는 것들이 그 후속 판결을 통해서 실체가 막 엄청나게 드러났단 말이에요.
음.
한동훈의 패소할 결심, 결국 마침내, finally. 추미애 전 법무부 장관이 윤석열 당시 검찰총장에게 내린 징계를 취소하라는 법원의 판결이 나왔습니다. 즉 윤석열이 무죄라는 건데요. 이유가 절차상의 위법이 있었다는 겁니다. 3년 전 문재인 정부 추미애 법무부 장관은 당시 검찰총장이었던 윤석열 대통령에게 판사 사찰 의혹과 감찰 방해 등의 이유로 정직 2개월의 징계를 내렸고 양측은 거세게 충돌했는데요. 윤 대통령이 징계에 반발해서 소송을 냈는데 1심은 징계가 정당하다고 봤지만 19일 항소심 법원이 징계 과정이 위법했다며 징계를 취소하라고 판결했습니다. 지난 2020년 11월 추미애 당시 법무부 장관이 전격적으로 기자회견을 열었는데요. 판사 사찰 의혹 문건 작성, 한동훈 검사장이 연루된 채널A 사건의 감찰과 수사방해 4가지 사유를 들어 윤석열 검찰총장에게 징계를 청구했습니다. 법무부 장관을 포함해 7명으로 구성된 검사징계위원회가 소집됐는데요. 징계를 청구한 당사자인 추 장관은 징계 여부나 수위를 결정할 때는 빠졌지만 심의 기일 결정 등 절차에는 관여했습니다. 윤석열 총장은 징계위 4명이 중립적이지 않다고 기피 신청을 했는데요. 징계위 과반이 안 되는 3명씩 논의한 뒤 차례로 기피 신청을 기각시켰습니다.
그리고 정직 2개월 징계를 의결했는데요. 3년 만에 항소심 법원이 절차가 위법해 징계는 무효라고 판결했습니다. 징계 청구 당사자인 법무부 장관이 절차에 관여해 적법 절차 원칙에 어긋나고 징계위원 기피 신청도 정족수를 못 채운 채 기각했다는 건데요. 앞서 1심 법원은 판사 사찰 의혹과 감찰 수사방해 등 징계 사유가 면직도 가능한 중대 위법이라며 징계가 정당하다고 봤지만 항소심은 절차만으로도 징계가 무효라며 징계 사유는 따로 판단하지도 않았습니다. 대통령실은 법원의 판단을 존중한다고 밝혔고 한동훈 법무부 장관은 판결문을 살펴보고 상고 여부를 결정하겠다고 말했는데요. 그렇다면 대체 어떻게 이런 판결이 나오게 된 걸까요? 1심 법원은 징계가 정당하다라고 판결을 내렸지만 그런데 2심은 징계가 아예 무효라고 판결을 뒤집어 버렸는데요. 정반대로 판결이 바뀐 이유가 대체 뭘까요? 이 재판의 쟁점은 두 단계로 나눠지는데요. 1차 관문으로 징계 절차를 따지고 이걸 넘어야 2차로 징계 사유는 정당한지를 살펴본다는 겁니다. 지난 2021년 1심 법원은 1차 관문인 징계 절차는 문제가 없다고 판단했는데요. 윤석열 대통령이 낸 징계위원 기피 신청을 3명이 기각한 것도 괜찮다고 본 겁니다. 이어 2차 징계 사유까지 살폈는데 법관 사찰이나 측근인 한동훈 검사장을 비호하려는 듯한 감찰과 수사방해 등 징계 사유가 매우 중대하다고 인정했는데요.
장관님, 그 윤석열 총장 징계 처분 취소 소송 항소심에서 법무부가 좀 소극적으로 대응했다는 비판도 있었는데.
박주민 말씀하시는 거죠. 주로 그분들이 말씀하신 걸 제가 봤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거는 사법부를 모욕하는 발언이다. 왜냐하면 그 소송 자체의 내용에서 왜 그게 기각됐는지를 보시면 그런 문제는 나올 수 있는 문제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억지로 알면서도 그런 모른 척 하든가 아니면 판결 내용을 안 읽어봤던가 또 아니면 그 둘 다라고 생각합니다.
너무 충격적입니다.
네.
징계 사안 본안에 대한 얘기는 단 한마디의 말도 없고 징계 절차의 위법성 여부만을 가지고 이 55쪽의 판결문을 이어갔단 말이죠.
네. 네, 네, 네.
저는 이걸 보면서 야, 대한민국의 판사가 이렇게 비겁할 수가 있나?
네. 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어땠습니까? 일단 제일 그게 핵심이잖아요, 지금. 본안에 대한 언급은 단 한마디도 하지 않고.
비급하기로 치면은 사법부 판사가 제일 비급하고요.
네. 네.
그리고 사실은 이 소송은 중단됐어야 되는 거예요.
음, 네, 네,
왜냐하면 일찌감치 말씀드렸지만 대립된 당사자를 전제로 하는 사법구조상 이 사건은 원피고가 원고가 피고를 임명을 하고 또 실제상도 피고가 이 감찰방해 수사방해에 연루된 한 당사자나 마찬가지예요, 실질상.
네, 네, 그렇죠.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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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그것으로 인해서 원고의 징계가 이루어진 건데, 그러면 원피고 간의 이해관계가 일치해서 이 징계 소송은 공직 담임을 할 수가 없다, 직무 배제가 필요하다라는 그 공익 소송이잖아요.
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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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공익을 수호할 위치에 있지 않죠.
그렇죠.
사익끼리 결부돼 있기 때문에.
네, 네,
그래서 이 소송은 우리 사법 체계가 애초에 상상하지 못한 예상 밖의 일이 벌어졌기 때문에 그 징계 당사자가 인사권자, 최고 인사권자인 대통령으로 올라섰기 때문에 이 소송은 마치 시효 중단처럼 중단이 돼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고, 얼마든지 중단할 수 있는 재량이 있어, 재판부가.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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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음, 네, 음.
반면 이번 항소심이 보기엔 이 징계는 1차 관문도 넘지 못했습니다. 징계를 청구한 법무부 장관의 관여나 정족수 문제 등 절차부터 정당하지 않으니 내용은 볼 것도 없이 무효라는 건데요. 실제 법원이 이번에는 내용에 대해서는 아예 언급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정치권, 특히 야권에서는 영화 제목에 빗대서 법무부가 패소할 결심을 한 게 아니냐 이런 비판도 나왔는데요. 그도 그럴 것이 한동훈 장관이 이끄는 법무부가 일부러 소극적으로 이번 소송을 했다는 주장인 겁니다. 그렇다면 실제 소송에서는 어땠을까요? 2심 도중 윤석열 정부가 들어섰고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취임하면서 상황이 묘해졌는데요. 윤석열 검찰총장의 주요 징계 사유가 측근 한동훈 검사장을 비호했다는 건데 그 한동훈 검사장이 법무부 장관이 돼서 자신을 임명한 윤 대통령 징계가 정당하다고 주장하는 입장에 서게 된 겁니다. 이 재판이 정상적으로 진행될 수가 없는 거죠. 결과는 당연히 패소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논란이 된 건 1심에서 이긴 변호사를 굳이 정부기관 변호사로 교체한 건데요. 법무부는 변호사가 법무부 간부 가족이어서 논란이 될 수 있다는 이유를 들었지만 이례적이란 지적이 많았습니다. 항소심에서 윤 대통령 측은 증인 3명을 불러 주장을 펼쳤는데 법무부는 증인이 없었습니다. 윤석열 총장을 직접 감찰한 검사가 SNS에 자신을 불러달라고 했지만 안 불렀는데요. 누가 봐도 패소하기로 작정한 거죠.
한 장관은 직접 소송을 지휘하지 않겠다고 선을 그었지만 윤석열 대통령과의 관계, 또 재판에서 정황들이 뒷말을 낳은 셈인데요. 2심이 이렇게 나왔는데 법무부가 상고를 하게 되면 대법원에서 다시 한번 또 판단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대통령실은 법원 판단을 존중한다고 했으니 상고할 가능성은 없어 보이는데요. 법무부가 판결을 받고 2주 안에 상고를 하면 다시 대법원이 판단을 하게 되지만 한동훈 장관은 판결문을 검토하겠다는 입장만을 밝혔습니다. 최종적으로 상고하지 않는다면 다시 한번 논란이 일 것 같은데요. 결국 이 판결이 확정되면 징계 이력은 사라지고 윤 대통령은 이미 검찰을 떠났기 때문에 다시 징계할 수도 없습니다. 윤석열은 재판쇼를 통해 셀프 면죄부를 받아 챙긴 거죠.